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빵이 수빵이 아빠 빵빵이에요. 여러분, 이렇게 지금 매미 소리가 들리나요? 오늘은 빵빵이 아저씨와 매미 잡기를 도전해 볼 건데요. 매미 오늘은 100마리 잡기를 도전해 볼 거예요. 매미를 잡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? 매미채와 채집망, 그리고 훌륭한 조수가 필요하겠죠? 오늘의 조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짜잔!
안녕하세요. 전 소빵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전 소빵이에요.
자, 여러분, 그럼 지금부터 우리 매미를 잡으러 시작해 볼까요?
여기는 하나 잡으면 몇 번 할게요.
잡았다! 알겠습니다. 이거 채집망을 깨서 놔봐요.
잠깐만. 엄마 나도 나올래. 아빠가 꺼내줘.
네, 잠시만요. 암컷 한 마리, 수컷 한 마리 잡고 우선 여기 해보세요.
아빠 수컷.
여기다 놔, 여기다. 수빵이도 꺼내세요. 수빵이 저거 채집망 갖고 와서요. 여기 있잖아, 여기 뒤에요.
얘는 수컷이에요. 언니 한 마리. 응, 나도. 엄마 좋아.
수컷, 수빵이는 그게 수컷이에요, 암컷이에요?
암컷이에요.
왜 암컷이지요?
꼬리가 삐죽하고요. 옆에 조금만 달려있어요.
아, 그래요? 저 수리야, 저 수컷이에요, 암컷이야?
얘는 암컷이에요.
야, 수리야, 이거 비교해.
여기 빨리 꺼내줘. 아빠 빨리 고.
빨리.
얘는 똥꼬가 동그랗고 얘는 똥꼬가 뾰족해요.
<laughs>
그리고 얘는 배에 이런 모양이 있고 얘는 없어요.
아빠, 빨리!
이렇게 두 개 보여주세요. 같이 붙여서.
아빠 빨리 넣어주세요.
가까이 가보세요. 가까이요. 이 울음주머니가 여기에 있고 얘는 없네요. 얘 없는 게 암컷이고 여기 있는 게 수컷이라는 거죠?
네, 등을 보면 알 수 없어요.
여기 저기 있다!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저기 매미 있다. 아주 높은데.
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매미가 보이나요? 매미는 앞에서 볼 땐 잘 안 보여요. 왜냐면 매미는 보호색을 띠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미를 잡을 때는 이렇게 옆에 가서 보면은 매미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
어떻게 내가 잡을래 오늘.
매미 잡을 때 참고하세요. 수빵씨 매미 한번 잡아보세요. 천천히요. 아이고, 잘 잡습니다. 수빵씨 무슨 매미 잡았습니까? 암컷이에요? 수컷이에요?
수컷이야.
수컷입니까?
요 붙어, 요 붙어.
<laughs> 네.
수컷 아닌데. 한 마리 잡았음. 수컷, 수컷이에요.
빵빵이 아저씨가 잡을게요.
나도. 암컷이에요, 암컷.
자, 잡으세요. 수빵, 수빵.
수컷,
수빵. 채집망 좀 주세요. 여기 있습니다.
매미는 꼭 이렇게 옆으로 잡아야 돼요. 왜냐면 매미를 다치게 할 수 있거든요. 날개를 잡으면 날개 찢어져요. 앞에 잡으면 앞에 안 보이거든요. 옆에 잡아주면 안전해요.
우와, 여러분 보이시나요? 번데기에서 지금 매미로 변신하고 있나봐요. 빵빵이 아빠와 수빵이 호빵이는 이런 매미는 잡지 않습니다. 자, 다음 매미를 찾아볼까요? 우와, 여러분, 오늘 신기한 장면을 여러 번 보는데요. 이건 매미가 짝짓기 하는 모습이에요. 빵빵이 아저씨와 효빵이 수빵이는 짝짓기 하는 매미도 잡지 않는답니다. 자, 다음 매미를 잡아 떠나볼까요?
첫 번째.
수빵씨! 좋습니다. 자, 이만큼 또 잡았습니다.
너무 있어요?
아우.
나한테.
자, 이제 누구 놔줄까요?
나.
나가 누구죠? 효빵인가요? 수빵인가요?
호빵이.
효빵이, 효빵이. 그럼 넣어주겠습니다.
호빵이 한 개?
네.
호빵이 한
둘, 세 마리. 자, 수빵이. 자, 효빵이 먼저.
엄마!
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.
아빠! 아빠 날아간다, 날아간다.
됐습니다. 이제 문 살짝 닫으세요. 너무 세게 닫지 마세요. 수빵이 하세요. 수빵이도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
나방 종류 있어요. 나방 종류. 나방 종류.
네 마리,
나방 종류가 있어요, 여기. 빨리, 빨리.
다섯 마리,
여기 나방 종류가 있어요. 여기. 그쵸?
여섯 마리.
나방 종류.
자, 여러분, 이렇게 매미 잡기를 해보았는데요. 1시간 한 10분 정도 매미를 잡아보았고요. 그 결과 이만큼이나 잡았습니다. 우리 얼마나 잡았는지 확인해 볼까요? 매미는 15일밖에 살지 못해서 매미를 우리는 잡고 나서 살려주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살려주면서 몇 마리 잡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효빵이, 수빵이가 한 마리씩 놓으면서 확인해 볼게요.
난 날려줄 거예요.
날려줘도 돼요.
한 마리! 한 마리,
두 마리,
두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
세 마리, 네 마리. 아빠가 셀게요. 다섯 마리,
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10마리, 12마리, 13마리.
46마리.
남?
여기 있습니다. 빵아, 여기
아빠.
40 몇 마리예요? 41.
9마리, 90마리, 91마리,
90마리, 92마리, 94마리,
93마리, 5마리, 97마리,
96마리, 98마리,
99마리,
100마리,
100마리. 끝.
99마리, 199마리 다음에 뭐야?
160마리요.
160마리, 160마리,
161마리,
162마리,
167마리, 164마리, 165마리, 166마리, 167마리, 168마리.
나한테 한 마리 주고, 아빠, 됐다?
끝! 168마리 잡았어요. 여러분, 매미 숫자를 확인해 봤는데요. 1시간 30분 동안 160마리 가량 잡은 것 같네요. 여러분, 숫빵이 흑빵이 오늘 미션 성공!
성공, 성공.